안녕하십니까, 마린보이입니다. 3월의 문턱에서 오늘 또 여러분께 인사를 좀 드리네요. 오늘은 간단하게 짧고 명료하게 마린보이가 잡는 자연산 해산물 몇 가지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것저것 찾으시려니까 힘드시지에 오늘은 한꺼번에 제가 쭉 보여드릴 테니까 마린보이 자연산 해산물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 한 컷만 보셔도 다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장갑을 꼭 끼시고, 그 다음에 집에 벤치나 이런 벤치나 망치, 그 다음에 과일 깎는 칼, 뭐 가위 다 집에 있는 겁니다. 없는 집이 없을 겁니다. 다 있으시니까 준비를 하셔가지고 도마하고 또 준비하셔서 제일 먼저 요즘 많이 찾으시는 바위굴, 요거부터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위굴은 받으시면 다 살아서 갑니다. 죽은 건 안 버립니다. 혹시나 저희가 작업을 하다가 간혹 캐면서 구멍이 나거나 이랬을 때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다음에 제가 보낼 때 한두 마리 열어드리든지 하여튼 뭐 그거는 제가 보상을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바위굴 받으시면 망치는 이제 혹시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망치질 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지? 층간소음 때문에. 망치나 아니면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집에 벤치는 있을 겁니다. 벤치 갖고 하셔도 됩니다. 앞부분 보면은 이렇게 타원형 생긴 게 약간 좀 넓적하고 납작하고 이제 타원형 여기 앞입니다. 모서리 딱 찌가지고 있는데 여기 좀 두껍고 여기 이제 뒷부분입니다. 앞부분을 벤치 갖고 이렇게 집어서 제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부분이 또 쉽게, 예, 뭐 사모님들, 여성분들 하기는 조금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뭐 남자분들 시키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앞부분을 이렇게 딱 제껴서 딱 집어가지고 이렇게 딱 제끼시면 앞부분이 이제 끊겨져 나갑니다. 끊겨 나가면 틈이 생겨요. 틈 사이 생긴 대로 집에 있는 과일칼로 이렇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칼 할 때는 싹 집어넣으면 벽 쪽에 관자가 딱 붙어 있어요. 아이고는 위쪽 칼을 벽 쪽으로 붙이는 거죠. 그죠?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끊으면 관자가 딱 끊기면서 바위굴이 쉽게 열립니다. 이렇게 제껴주면 바위굴이 쫙 열립니다. 지기지? <laughs> 껍질은 뭐 버리지 마시고 요걸 잘 씻어가지고 닦아가지고 접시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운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지? 비도 오는데 소주 진짜 땡긴다. 자, 요래가 딱 껍질 준비하고 이제 관자 위에 또 땄으면 밑에도 따이지. 밑에도 밑에 관자가 이렇게 있으면 관자 보이지? 요 밑부분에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바위굴 손질은 끝나는 겁니다. 자, 이래가지고 쉽게 바위굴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껍질 딱 보관하셔가지고 씻어가지고 저 뭡니까, 접시에 쓰시면 되고. 자, 바위굴입니다. 요 바위굴은 너무 많이 헹구시면 바다 자체의 향이라든가 이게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민물에 살짝만, 왜냐면 요 껍질 요 깔 때 껍질 좀 묻을 수 있으니까 껍질만 제거한다 생각하고 살살 흔들어 가지고, 예, 그럼 껍질 다 떨어지거든요. 하고 이제 깨끗한 도마에 올리셔가지고, 칼보다는 가위가 낫습니다. 원래 자체가 크기 때문에 접시 올려놓고 가위 갖고 숭덩숭덩 썰어주시면 됩니다. 먹기 좋게. 관자 부분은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다 맛이 다 틀립니다. 바위굴은 부위별로 맛이 다 틀려요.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가지고 회로 드셔도 되고, 회 안 드실 거면 아까 보셨지? 이거 리바이벌. 자, 망치 쓸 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망치 집에 정원도 넓고, 누가 막 옆에서 두드려 깨도 아무 소리 안 한다, 그런 집에서는 망치를 쓰셔도 됩니다. 망치를 돌 위에 딱 올려놓고 앞부분, 아까 이야기했지, 앞부분을 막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펜치보다 좀 쉽지? 이런 또 틈이 벌어지면 똑같이 회로 드실 거면은 까야 되고, 회 안 드시고 구이나 찜 하실 거면 요 틈만 내가지고 그대로 찜솥에 올려서 김나고 15분 드시면 되고, 구이는 불 좋은 화력 좋은 숯불이나 올려가지고 한 10분 정도 구우시면 껍질이 쉽게 손으로 살짝 열립니다. 그래 가지고 구이나 찜 드시면 되고, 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잘라가 초장에 싹 찍어서. 그리고 또 하나 팁, 진짜 맛있게 드시는 방법, 회를 깻잎이지, 깻잎을 딱 싸가지고 초장 찍어서 딱 먹으면 또 깻잎 향하고 또 굴향이 또 어울려가지고 환상적인 맛이 납니다. 꼭 한번 해 드셔보십시오. 자, 이래가지고 바위굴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주문하셔서 받아보실 키조개입니다. 키조개는 여러분들 뭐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고단백질 덩어리입니다. 특히 관자 부분, 그 다음에 날개비 부분, 특히 저 산모 조리 출산 후에 영양 부족하신 분들께 미역국으로 소고기 대신에 소고기보다 훨씬 더 단백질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수험생들 막 끓여놓고 막 먹이면 아무튼 좋습니다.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키조개. 키조개는 이렇게 딱 받으시면 이렇게 일자로 가 있고 이렇게 타원형 되어 있습니다. 이 타원형 쪽으로 머리를 눌러서 꼭 장갑 껴야 됩니다. 요거 틈이 있지에, 틈, 그 틈 사이로 칼 딱 넣습니다. 칼 딱 넣어가지고 싹 밀어 넣으면 아주 쉽게 잘립니다. 그러면 딱 벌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제가 하는 거 쉽게 보이지만 하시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특히 키조개는 요 껍질 부분이 되게 날카롭습니다. 거의 면도칼 수준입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딱 하나 벌려가지고 자, 이렇게 반을 딱 째서 요걸로 딱 이용하면 됩니다. 요걸로 이렇게 밀어주면 워낙 요 끝이 날카롭기 때문에 칼 대용도 됩니다. 이렇게 밀어주면 딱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싹싹 밀어주면 이제 키조개 분리가 딱 끝납니다. 자, 분리된 키조개를 한쪽은 관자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예, 관자 부분을 딱 빼놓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다. 근데 키조개는 버릴 건 없지만 요 내장 부분 있지, 요거는 잘 안 먹습니다. 맛이 없습니다. 사실 딴 건 다 맛있는데 내장 부분은 딱히 이렇게 맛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장은 과감하게 버리시고, 내장 옆에 보면 요 날개 쭉지가 있습니다. 예, 심지 요거 버리시면 안 됩니다. 요거 맛있는 겁니다. 그래가 요것도 좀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요런 이제 불그스름한 내장 부분만 딱딱 제거를 하시고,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자, 요거 내장 부분은 뭐 드실 분은 드시고 안 그러면 애지간하면 버리십시오. 예. 딱히 그렇게 맛이 있는 건 아니니까. 자, 날개비 요 부분은 살짝 헹궈서 바로 안 드실 거면 냉장고에 소분해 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미역국 끓일 때, 예? 끓여 드십시오. 소고기 대신에 그래 놓고 미역국 끓여도 되고 된장찌개 넣으셔도 되고, 여기 참 영양 덩어리입니다. 이래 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관자, 주로 이제 키조개 하면 관자죠. 예, 관자도 물에 한번 살짝 헹궈 가지고 얇게 썰면 됩니다. 그대로 이렇게 잘 썰립니다. 이런 식으로 썰어서 초장 딱 찍어가지고, 맛있네. 회로 죽입니다. 그것도 이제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자연 해동해가지고 썰어 드셔도 되고, 그 외에 무슨 음식 하실 때 넣어 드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키조개입니다. 자, 키조개 요리법 되고, 날개 쪽지 요거 쪽지째, 요거 날개비 아니고 심지, 요것도 이제 된장찌개나 찌개 넣으면 됩니다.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래 딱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이제 좀 적극적으로 추천해야 돼요. 물론 키조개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지금부터 살살 향이 오릅니다. 원래 자연산 멍게는 양식 아닙니다. 양식은 많이 보이는 잡지도 않고 먹지도 않습니다. 양식은 여러분들 구별하시면 자연산하고 양식하고 구별이 어떻게 가장 쉽냐면, 일단은 빛깔부터 빨갛습니다. 전체적으로. 양식은 윗부분만 빨갛고 위에는 허옇습니다. 밑에는 허옇습니다. 그리고 꼭 양식은 생김새가 계란 모양으로 약간 좀 타원형입니다. 근데 자연산은 동글동글합니다. 동글동글하면서 전체적으로 빛깔이 불그스무리합니다. 예.
맛은 뭐 말해봐야 뭐 두말 하면 잔소리고. 자, 그래서 이 멍게를 받으시면 멍게는 간단합니다. 요 입수구 축수구가 있거든요. 예? 요거 요 있는 부분은 요 꼭지고도 맛있거든요. 저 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딱 잘라두고, 예, 요거 어? 꼭다리 요거 버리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다 모아 놓으세요. 하고 요거는 이제 손으로 손가락으로 요 사이 딱 잘랐는 요 살을 이렇게 딱 쏙 집어넣어 가지고 벽쪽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싹 돌리면 쉽게 딱 떨어집니다. 뭐 그게 어렵다 싶으면, 귀찮다 싶으면 이거 딱 잘라가지고, 예? 요거 딱 보관하고, 요것도 이렇게 딱 잘라, 딱 잘라. 그제? 잘라가지고 살에 밀면 또 떨어지니까, 떨어지면 요걸 이제 요 보면 이제 똥이 차 있습니다. 여름 되면은 똥이 이제 멍게가 산란을 하면서 산란을 위해서 이제 몸에 있는 거 다 뱉어내거든요. 똥 같은 거, 뻘 같은 거 뱉어냅니다. 근데 지금은 여름 산란철을 위해서 영양분을 많이 섭취합니다. 이것저것 다 잡아먹습니다. 멍게가. 똥이 많죠. 똥이 있는데 그 똥을 보면 약간 조금 거무틱틱 하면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좀 들레고, 이거 똥입니다. 들레고 요것도 이렇게 싹 잘라가지고 이제 보시면 똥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지금은 똥이 좀 많이 있을 때입니다. 좀 똥 부분은 싹싹 제거를 해주시고, 그것도 너무 많이 씻으면 그렇습니다. 물에 살 헹궈 가지고 집에 이제 체에 잘 받쳐놓고 물기를 조금 뺍니다. 네, 물기가 있으면 아무래도 맛이 조금, 향이 조금 떨어집니다. 물기를 좀 뺀 상태에서, 예, 먹기 좋게 썰어가지고 접시에 딱 담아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서 똥 같은 거 딱 정리 딱 깨끗이 하고 싹싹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가지고, 마린보이가 이렇게 딱 한 끼는 억수 쉬워 보이지? 예, 여러분 하셔도 쉽습니다. 뭐 딱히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를 싹 멍게를 똑같이 멍게를 한 대여 개, 한 1kg에 보통 이 정도 크기면 한 8개, 9개 정도 들어갑니다. 큰 거는 한 대여섯 개, 한 3, 4개 들어가면 되고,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 자주 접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워낙 해녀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따기가 힘듭니다. 멍게는. 이 자연산 멍게도 물론 따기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 물론 이게 힘이 드는데 더 힘든 게 돌멍게입니다. 이 돌에 진짜 말 그대로 이 바위굴처럼 그냥 돌입니다. 돌. 바위에 턱 붙어가지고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 따기가 좀 힘들어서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돌멍게를 받으시면 요거는 좀 큰 사이즈인데 요거 좀 작을 때도 있습니다. 딱 그대로 놓고 반딱 자릅니다. 그냥 반. 이 정도 딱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요 딱 나오거든요. 이거 그냥 손으로 꼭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또 나오거든요. 나와요. 이렇게.
자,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멍게 하듯이 똑같습니다. 예, 특별히 돌멍게는 똥이 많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연산 멍게가 더 맛있는데 또 돌멍게 이게 또 맛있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요거는 이제 맛이 조금 뭔 차이 나면은 자연산 멍게는 약간 달짝지근하다 할까, 그런 맛이 좀 강하고, 이 돌멍게는 씁쓸하면서 은근하게 꼭 된장 맛처럼 <laughs> 은근하게 사람을 또 죽여줍니다. 그래 다 준비하셔가지고 이것도 멍게 좀 크기로 딱 잘라가지고 놓으시고, 요거 버리시면 안 됩니다. 요거 참 핫 아이템입니다. 요거 이제 소주컵입니다. 딱 멋지지? 요거 그대로 딱 잘라가 물에 한번 헹궈가지고 소주 딱딱 받아가지고, 어? 소주컵 쓰시면 정말 이 또 밖에 야외에서 드실 때 운치가 또 납니다. 요거 소주컵 버리지 마시고, 아까 참 이야기하던 거 있지, 그저 요거 꼭다리 요거 버리지 말라고, 멍게, 자연산 멍게 요것도 물로 이렇게 싹싹 식혀져 가지고 요거 씹어 드시면 또 맛있습니다. <laughs> 절대 뭐 어디 하나 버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거 바위굴, 그 다음에 키조개, 그 다음에 자연산 멍게, 돌멍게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가정에서 받아보시면 좀 손질하기 힘들다 이런 거 있으시면 제 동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쉬울 겁니다. 자, 여러분들 봄이 시작됐고 이제 봄비도 추석 내리고 이 비가 그치면 또 날씨가 이제 따뜻해질 겁니다. 겨울 보내시느라 고생도 하셨습니다. 마린보이도 이제 봄이 되고 날씨 수온도 좀 차차 올라가고 하면 작업하기 더 쉬울 거고, 또 여러분들 풍성한 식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들 좀 주문해 주시고, 또 다음에 또 동영상 하나 또 찍어서 좋은 거 나오면 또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